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하는 아내입니다. 여러분 혹시 비건 제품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가능하면 비건 제품을 사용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비건 제품은 동물 실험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가능한 비건 제품을 찾아서 사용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제품은 닥터 하우시카에서 나온 제품인데요. 듀얼 비건 오일 세럼이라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 동물 실험을 하지 않은 제품이기 때문에 비건 제품이고요. 식물 추출물과 식물 추출 오일이 완벽한 비율로 담겨 있어 듀얼 오일 세럼입니다. 그럼 제가 한번 지금 닥터 하우시카에서 온 이 박스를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포장 자체도 되게 친환경적으로 포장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동물 실험을 하지 않은 제품이기 때문에 너무 기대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 지금 닥터 하우시카에서 나온 이 제품 비건 제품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얘는 Kidney Vetch Blossom Mist Essence고요. 이 제품은 Clarifying 토너예요. 이 제품은 Apricot Soft Cleansing Milk예요. 이 제품은 이제 화장을 메이크업을 지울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제품은 Almond All Day Moist Up Body Cream이에요. 바디 크림. 요즘 되게 건조한데 바디에 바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은 Lavender Sandwood Relaxing Body Cream이고요. 이 제품은 라벤더 향이 난다고 해요. 그래서 이 제품도 제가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은 듀얼 오일 세럼이에요. 닥터 하우쉬카 제품이 되게 다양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은 Lemon Balm Control Cream이에요. 조금 얘는 사이즈가 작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닥터 하우쉬카 제품 중에 여러 가지 제품 중에 소개할 제품은 바로 이 제품. 이 제품은 듀얼 오일 세럼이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2021년 피부 정화 성분과 보습 성분 함량을 이제 업그레이드해서 빠른 흡수력과 라이트한 제형으로 다시 리뉴얼되어서 나온 제품이라고 해요. 7명의 식물학자가 모니터링을 통해서 직접 재배한 식물 성분을 함유하고 있다고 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닥터 하우쉬카 듀얼 오일 세럼이라는 제품이에요. 여기 보면 유기농 농장에서 직접 재배한 식물 추출물 6가지가 피부를 정화시켜주는 비움 효과와 동시에 6가지 식물성 오일이 피부의 보습과 영양을 깨끗하게 비워진 피부에 꽉 채워주는 채움 효과로 맑은 피부결로 개선해주는 세럼이라고 합니다. 이 제품 비움 콤플렉스를 통해서 불필요한 노폐물과 독소를 걸러주고 식물에서 짜낸 이 6가지 오일이 이 피부 속에 침투해서 수분을 유지해주고 이렇게 영양을 꽉꽉 채워주는 거죠.
이 제품은 제가 보니까 원산지가 독일이에요. 그래서 국내에서 생산되는 게 아니라 원산지는 독일에서 수입된 제품인 것 같고요. 닥터 하우쉬카는 독일 남부에서 직접 키운 150가지의 식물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또 나머지 300여 가지의 식물은 전 세계적으로 최적의 환경에서 전문가에 의해서 자란 이제 식물들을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나트르 국제 유기농 협회에서 인증을 받은 제품입니다. 공식적으로 인증받은 자연유래 성분으로 담아 제조하는 브랜드가 바로 닥터 하우쉬카라는 브랜드예요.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는 듀얼 오일 세럼 역시 나투르 인증을 받은 제품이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높은 레벨인 레벨 3를 받은 제품입니다. 참고로 레벨 1은 이제 천연 성분을 원료로 사용했을 때, 그리고 레벨 2는 원료 70% 이상을 유기농으로 사용했을 때, 그 다음 가장 높은 레벨 3는 원료 96% 이상을 유기농 원료로 사용해야지 레벨 3 등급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제품은 결론적으로 비건 제품에다가 좋은 성분을 담아서 96% 이상이 유기농 제품이라는 거죠. 제가 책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게 이쪽으로 이렇게 마개 부분을 이렇게 열고 닫을 수가 있나 봐요. 한번 짜보도록 할게요. 주르르 흘러내립니다. 이렇게 주르르 흘러내리는 텍스처가 약간 로션 같기도 하고 세럼 같기도 하고 그 중간쯤 되는 텍스처고요. 이렇게 한번 손등에 발라서 향은 약간 허브 냄새처럼 향긋한 허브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식물성 성분이라고 하니까 조금 더 건강하게 피부에 바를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바른 쪽과 안 바른 쪽이 이렇게 조금 차이가 나죠? 조금 더 피부에 빙글빙글 스며드는 느낌이고요. 조금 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피부가 이렇게 조금 더 촉촉해지다는 거 보이시죠? 보이시고 제가 얼굴에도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라볼게요. 한번 펌핑하면 양이 엄청 충분하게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골고루 피부에 스며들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이게 식물성 성분이라고 했잖아요. 살구씨 오일과 sweet almond oil, 그 다음에 올리브 오일, 땅콩 오일에 해바라기씨 오일, 그리고 호호바씨 오일까지 6가지 오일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보들보들하고 이게 피부에 쫙 스며드는데 피부에 광이 납니다. 사용 방법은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스킨과 로션을 사용하고 난 다음에 세럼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듀얼 오일 세럼은 닥터 하우쉬카의 되게 오래된 제품이에요. 설립 초기부터 있었던 55년의 역사라는 거, 나보다 더 늙었다는 건데 55년의 역사를 가진 제품이에요. 제가 조금 전에 손에도 발라봤잖아요. 근데 아직도 이렇게 광이 나고 이게 지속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사용해보니까 되게 지속력이 좋고, 근데 또 그런데 끈적거리지는 않아요. 끈적거리는 거 좀 싫어하는 편인데 끈적거리지는 않고, 제가 지금 양손 다 발랐거든요. 너무 좋아서. 근데 끈적거리지는 않으면서 좀 뭔가 촉촉하게 이렇게 채워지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반질반질하죠? 피부가. 이 제품 되게 괜찮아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닥터 하우쉬카라는 이 식물성 성분으로 사용을 해서 유기농 원료를 사용하는, 또 동물 실험을 하지 않는다는 또 비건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가능하면 동물 실험하지 않는 비건 제품을 사용하시도록 노력해보고요. 괜찮은 비건 제품의 화장품을 찾으신다면 듀얼 오일 세럼 정말 적극 추천합니다. 여러분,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